혈액형의 분포 비율을 한번 볼까? 전 세계인의 혈액형의 분포 비율인데 가장 많은 게 O 플러스, 그 다음 많은 게 A 플러스. 49%가 O형이네. 전 세계인의 거의 반은 O형이야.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전 세계 38%가 A형. B형 의외로 되게 적다. 그래서 10%밖에 안 되네. 근데 AB형은 더 적구먼. 전 세계에서 3%밖에 안 돼, AB형은. 와, 특이한 애들이구나. AB형 애들 특이하다. 축하한다. 근데 이 혈액형이라는 게 유사과학이야. 이게 과학적으로 그렇게 맞는 건 아닌데 대충 뭔가 좀 느낌적인 느낌상 맞는 것도 있긴 한데 유사과학이에요. 이게 왜냐면 일본의 후루카와 다케지라는 사람이 혈액형으로 사람 성격을 분류할 수 있다. 요걸 주장한 그냥 유사과학이야. 유사과학. 큰 틀에서 뭔가 그런 성향은 비춰지지만 제대로 맞는 건 아니고. 일본 유사과학 되게 많아. 예전에 O링 테스트 이런 거 했었지. 요것도 오무라 요시아키라는 일본의 의사인지 뭔지 모르겠다만 이 사람이 그냥 주장한 유사과학이야. O링 테스트 하잖아. 이런 거 되게 좋아, 일본 애들. 조잡한 거. <laughs> 이런 것도 유사과학이야. 게르마늄. 게르마늄. 아직도 뭐 케이블 TV에서 선전하는 경우가 있는데 무기 게르마늄의 건강 효과. 혈액순환 잘 되고 되게 좋다고. 요것도 일본에서 나온 거다. 게르마늄. 근데 게르마늄 차보니까 그래도 뭔가 건강이 좋아진 건 모르겠지만 이 상처 같은 거 났을 때, 흉터 같은 거 났을 때 조금 더 빨리 낫는 거는 내가 실제로 체험을 한 적은 있긴 있어요. 건강을 완전 좋게 하는 건 아니고. 음이온도 일본 유사과학이야. <laughs> 음이온의 효능. 미세먼지 제거, 알레르기 체질 개선, 혈액순환 개선, 전자파 제거. 음이온도 어느 정도 조금 효과는 뭐 없진 않겠지만 음이온도 일본에서 나온 유사과학. 콜라겐을 먹어서 피부가 좋아진다거나 뭐 무릎 관절이 좋아진다거나 요것도 유사과학이야. 일본에서 나온 거야. 콜라겐 먹어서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. 그냥 소화가 돼버릴 텐데 콜라겐은. 요런 것도 일본에서 막 약국에서 팔아요. 요거 차고 다니면 코로나 안 걸린다. 감기 안 걸린다. 독감 안 걸린다. 공간 제균 이런 게 일본에서 참 좋아하는 거다. <laughs> 또 아시스끼리 이런 거 있잖아. 발 패치? 뭐 수액 시트? 이런 거 일본에서 나온 거야. 요게 독이 어떻게 발바닥에서 빠져나오겠니? 요게 그냥 변색되는 거라고 난 보여지거든? 왜냐면 나도 이거 차보니까 새까맣게 나오더라고. 아니 뭐야, 진짜 독소가 빠지는 건가? 근데 그냥 색이 변하는 거라는 느낌적인 느낌? 뭔가 유사과학 느낌이 좀 나. 또 일본에서 시작된 유사과학. 수소수! 수소로 만든 물? 수소가 들어간 물인가? 하여튼 요걸 마시면 좋긴 좋대. 좋긴 한 건데 진짜 엄청나게 좋은 거였으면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었을 텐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또 그 정도까지 획기적인 것 같진 않고 하여튼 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, 수소수가. 원적외선. <laughs> 요것도 일본에서 온 유사과학이다. 원적외선. 일본 애들 유사과학 참 좋아해. 일본 방송에서도 그런 거 되게 많이 하고.